말씀드렸듯이 2021년 상반기 이슈 테마로 해서 제가 계속적으로 봐왔던 테마이고 종목들이 충분히 많이 계속적으로 올라가고 있는 상황에서 더 갈 수 있었다. 하지만 요 며칠 이제 지수 하락으로 빠진 종목들이 많이 있습니다. 그 중에 한 종목이 어떤 종목이냐면 이 종목입니다. 반갑습니다. 임스탁TV 임인프로입니다. 2월 26일 금요일 방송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이번 달 이제 마지막 장이 오늘 이루어졌는데, 역시나 이번 달 같은 경우에는 이제 지수라든지 굉장히 이제 불안정한 모습, 거의 이제 롤러코스터급 이제 그런 장이 계속적으로 연출이 되고 있는데요. 특히나 오늘 이제 금일장 하락의 또 주된 원인 중에 하나가 또 미국 국채금리의 급등으로 나스닥이 이제 마이너스 3% 가까이 이제 하락을 하면서 국내 증시도 또한 시초가부터 오전장부터 하락세를 연출하는 모습을 좀 보여주었고요. 그리고 제가 워낙에 지금 국내 증시 자체가 이제 불안하기 때문에 제가 또 지수 분석도 해드렸는데, 일단 코스피 같은 경우에는 제가 수요일 날이죠. 수요일 날 이제 2995포인트까지 이제 코스피가 내려온 상황에서 반등을 좀 줘야 되는 자리는 최소한 한 이 정도라고 말씀드렸죠. 한 2950포인트 정도에서 좀 반등이 나오는 게 좀 가장 좀 베스트인 자리라고 말씀을 드렸고, 다행히도 이제 어저께 좀 상승하는 모습을 보여 주었다가 오늘 또 다시 한번 하락, 거의 이렇게 3% 마이너스 됐다가 또 다시 한번 3% 올라가고, 오늘도 역시 3% 가까이 이제 떨어지는 모습, 이렇게 오락가락한 장, 이제 변동성이 좀 큰 장이기 때문에 제가 전 영상에서도 말씀드렸듯이 이제 신규로 종목 매수하실 분들은 이제 현금 보유하신 분들이죠. 현금 보유하시는 분들 무조건 분할 매수의 관점으로 해서 종목 대응을 좀 해주셔야 될 것 같고요. 말씀드린 대로 제가 이런 좀 박스권을 좀 유지하는 게 좀 중요하다고 말씀을 드렸고, 일단은 뭐 다음 주 이제 3월 1일 이제 3일절은 이제 국내 증시가 이제 쉬기 때문에 이제 뭐 미국 증시라든지 좀 흐름을 좀 보면서 다음 주 이제 우리나라 증시도 좀 이제 변동성이라든지 좀 확인을 하면서 대응을 하셔야 될 것 같고요. 그리고 코스닥도 역시나 지금 코스닥 같은 경우에도 지금 이 자리죠. 한 900포인트 정도에서 좀 반등이 지금 나와 주어야 되거든요. 그래서 오늘 다행히도 아래 꼬리 달고 올라와 주었긴 했지만 역시나 지금 불안하다. 그래서 지금 자리에서 이렇게 좀 변동성이 큰 장이 계속 유지가 된다고 하면 이런 식으로 좀 박스권이 유지가 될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역시 지금 자리에서 이탈 없이 계속적으로 박스권 하면서 상단을 또 돌파하는지를 좀 봐야 되기 때문에 역시나 다음 주 국내 증시가 좀 중요하다고 좀 생각이 들고요. 그리고 제가 어저께 또 관심 종목으로 좀 드렸던 종목들이 좀 있습니다. 지금 장이 워낙에 좀 지수가 이제 변동폭이 크기 때문에 이런 좀 하락장에서 제가 빨리 복구할 수 있는 종목 어저께랑 오늘이랑 좀 말씀을 관심 종목으로 해서 드렸는데 반응이 좀 굉장히 좋았거든요. 제가 말씀드린 관심 종목들이 반응이 또 굉장히 좋았고 추가적인 상승 또는 하루 만에 또 급등이 나오는 종목들이 많이 있었다. 그래서 어저께 특히 제가 K사인이라는 종목 말씀을 드렸거든요. K사인. K사인 같은 경우에는 제가 블록체인 관련 테마로 이거 분명히 이슈가 나올 테마다라고 어저께 말씀을 드렸고, 역시나 오늘 장중에 27%까지 상승하는 모습을 보여주었습니다. 27%까지 상승하는 모습을 보여주었고, 뭐 테마는 뭐 블록체인 관련 테마이긴 하지만 이제 디지털 화폐죠. 디지털 화폐 관련으로 해서 오늘 일단은 KCT라는 종목이 상한가를 갔거든요. KCT라는 종목이 오늘 또 이제 상한가를 갖고, 이 KCT가 이제 오늘 상한가를 갔지만 전에 계속적으로 이제 수급이 들어오면서 이제 윗꼬리라는 모습을 보여주었습니다. 이 관련 종목으로 해서 뭐 대장주는 한네트가 있겠죠. 한네트라든지 뭐 로지시스 이런 종목들이 있으니까 제가 봤었을 때는 뭐 로지시스나 한네트 같은 경우에는 이미 뭐 추가적으로 많이 올라와 있는 상황이니까 이런 종목 좀 관심으로 보시는 것보다 말씀드린 대로 이제 블록체인 관련으로 해서 오늘 또 K사인이 또 급등을 했고 오늘 또 윗꼬리 달고 내려왔으니까 이 종목 같은 경우에는 다음 주에 또 추가적인 상승이 나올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바로 잡는 것보다 지금 지수가 또 변동폭이 크기 때문에 이제 화요일 정도에 또 아랫꼬리 달고 올라올 때 또 충분히 장중단타가 가능하다. 그래서 K사인이라는 종목들 좀 관심 종목으로 좀 보시면 될 것 같고, 제가 또 목요일 날 또 말씀드린 종목 중에 어떤 게 있었냐면 캐리소프트가 있었습니다. 캐리소프트. 네, 캐리소프트라는 종목이 있었고, 이 종목도 역시나 뭐 목요일날 또 상승하는 흐름을 보여주었지만 오늘 같은 경우에는 거의 15% 가까이 올라가는 모습을 보여주었습니다. 15% 상승. 그래서 지금 이제 이렇게 지수가 하락해서 이제 충분히 갈 수 있는 종목들인데 지수 영향으로 해서 빠졌던 종목들 같은 경우에는 이제 테마만 강하게 살아있다고 하면 이렇게 장대 양봉이 충분히 나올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지금 이제 좀 강한 테마의 종목을 가지고 계신 분들, 지금 이제 최근에 지수 하락으로 많이 빠져 있긴 했지만 충분히 이런 장대 양봉이 나와줄 수가 있다. 제가 한 종목도 예로 들어드리겠습니다. 어떤 게 있었냐면 오늘 상한가 간 종목 중에 부광약품이라는 종목이 있습니다. 부광약품.
부광약품 이 종목 보시면 2월 5일이죠. 2월 5일날 거의 상한가를 갔다가 계속적인 하락 흐름을 보여주다가 오늘 결국에 이렇게 좀 상한가를 간 모습이거든요. 이런 흐름 자체가 지금 장에서 굉장히 중요합니다. 지금 물론 이제 부광약품이 임상 이상 관련으로 이슈가 있어서 오늘 이제 상한가를 갔지만, 이렇게 계속적인 흐름이 나온 종목이라고 하더라도 테마만 살아있다고 하면은 어떤 이슈가 나올지 모릅니다. 이렇게 어떤 이슈로 해서 큰 장대 양봉 하나로 모든 게 다 바뀌거든요. 제가 봤을 때는 이 부광약품이라는 종목 계속적인 하락 이후에 이렇게 장대 양봉 오늘 상한가를 가기 때문에 이 종목은 이제 추세가 전환이 됐으니까 이제 우상향하는 흐름 충분히 나와줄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지금 이제 지수가 오락가락한 장에서 변동성이 큰 장에서 테마만 살아있다고 하면 이런 하락폭 같은 경우에는 금방 이런 장대 양봉 하나면은 충분히 복구가 가능하다. 그래서 제가 전에 영상에서도 계속 말씀드렸지만 손절의 관점보다는 좀 관망하는 자세. 왜냐하면 지수가 하락하는 장이기 때문에 지수가 올라오면 충분히 또 반등이 나올 수가 있다. 그래서 이런 장대 양봉 하나면 충분히 다시 한번 우상향하는 추세로 전환이 될 수가 있으니까 보유 종목들은 좀 그렇게 좀 대응을 해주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리고 오늘 또 추가적으로 이슈가 또 있었던 게 아이오닉 관련, 아이오닉 5 관련으로 해서 이제 또 종목들의 이슈가 있었고요. 오늘 대장주는 MVH 코리아였습니다. MVH 코리아 같은 경우에도 계속적인 상승 흐름이 나와 주었다가 이 종목도 지금 2월 24일 날 지수하락으로 해서 마이너스 14%까지 빠졌거든요. 근데 결국에는 상승하는 흐름, 거의 이제 빠진 장에서 잡으신 분들 같은 경우에는 이틀 만에 거의 40% 정도 수익권이 된다. 그렇기 때문에 이렇게 좀 급등하는 종목들이 많이 나올 수 있는 장이니까 보유 종목들은 이제 테마가 살아있는 종목들을 좀 보유하고 계신다고 하시는 분들은 이런 움직임 충분히 나올 수가 있으니까 지금 같은 이제 좀 하락폭이라든지 좀 변동성이 큰 장에서 좀 대응하실 수 있는 방법, 제가 좀 종목들 몇 개 예로 들어서 말씀을 드렸고요. 그러면 이제 또 오늘도 이제 지수가 또 하락을 했으니까 제가 또 복구 종목도 말씀을 드려야죠. 복구 종목도 말씀을 드릴 건데 제가 이틀 연속으로 복구 종목 말씀을 드렸는데 반응이 엄청 좋았습니다. 지금 영상 또 오늘 새롭게 보시는 분들, 오늘 또 새롭게 들어오신 분들 같은 경우에 무조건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 꼭 해주시고 시청을 해주시고요. 일단은 제가 어떤 종목 말씀을 드릴 거냐면 첫 번째 테마는 OTT 관련 테마거든요. OTT 관련 테마. 지금 OTT 관련 테마도 역시나 지금 지수 하락으로 종목들이 많이 빠져있다. 하지만 이 OTT 관련주 같은 경우에는 제가 말씀드렸듯이 2021년 상반기 이슈 테마로 해서 제가 계속적으로 봐왔던 테마이고 종목들이 충분히 많이 계속적으로 올라가고 있는 상황에서 더 갈 수 있었다. 하지만 요 며칠 이제 지수 하락으로 빠진 종목들이 많이 있습니다. 그 중에 한 종목이 어떤 종목이냐면 이 종목입니다.
이 종목이고, 이 종목 같은 경우에는 지금 매수 타점 자리 충분히 나오고 있거든요. 이 종목 같은 경우에는 지지라인이 2750원 정도가 되니까 이 금액만 이탈이 안 된다고 하면 충분하게 지금 윗꼬리 달고 내려온 자리, 충분하게 지금 자리에서 우상향할 수 있는 흐름으로 해서 돌파가 나올 수가 있다. 지금 자리에서 충분히 나올 수가 있고 또는 장대 양봉이 또 크게 나올 수 있는 자리다. 그래서 제가 OTT 관련으로 한 종목, 이 종목하고 한 종목 OTT 관련 더 있거든요. 이 종목입니다. 이 종목도 역시나 비슷하죠. 지금 제가 방금 말씀드린 종목하고 비슷합니다. 이 종목 같은 경우에도 지금 가는 말이라고 하죠. 계속적으로 우상향하는 흐름으로 해서 종목이 계속 센 상황에서 지금 지수 하락으로 해서 요 며칠 조정을 받고 있다. 하지만 이 종목 같은 경우에는 역시나 테마가 살아있기 때문에 다음 주 정도면 OTT 관련주 제가 봤을 때는 무조건 상승이 나올 거라고 보여집니다. 그래서 OTT 관련으로 해서 제가 두 종목 말씀을 드렸고, 마지막 테마는 제가 2차전지 관련 테마, 2차전지 관련 테마로 해서 요즘에 이제 테슬라라든지 뭐 아이오닉이라든지 뭐 이런 관련 종목들 이제 테마가 좀 올라오면서 2차전지도 이제 한 번 정도 올라올 때 됐거든요. 그래서 2차 종목 중에 어떤 종목이냐면 이 종목입니다. 이 종목 같은 경우에는 지금 지수가 지금 어저께랑 오늘이랑 지금 거의 마이너스 3% 정도가 하락이 된 상황인데도 불구하고 종목이 빠지지 않았습니다. 종목이 빠지지 않았고, 이 종목 같은 경우에는 지금 바닥권에서 지금 삼각수렴 계속 지금 나가고 있거든요. 제가 봤을 때는 이 종목 조만간 장대 양봉 하나 나옵니다. 이 종목 충분히 장대 양봉 나가고 충분히 지금 바닥에서 조정을 또 충분히 받은 자리이기 때문에 2차전지 관련으로 해서 충분히 이 종목도 다음 주에 뭐 지수, 이 종목 같은 경우에 지금 어저께랑 오늘이랑 지수에 크게 영향을 안 받았거든요. 뭐 큰 상승의 흐름도 없었고 뭐 큰 하락의 흐름도 없었습니다. 지금 계속적으로 지금 바닥권에서 한 번 정도 이제 큰 이슈로 해서 장대 양봉 크게 나올 수가 있으니까 이 종목도 관심 있으신 분들은 제 영상 이제 이 영상 관심 있으신 분들은 위에 있는 번호로 문자로 이름만 남겨주시면, 오늘 제가 세 종목 말씀을 드렸거든요. OTT 관련 테마 두 종목하고 2차전지 관련 한 종목, 예, 관련 종목 제가 이제 지금 유료 회원님들이랑 같이 제가 수익도 크게 보실 수 있도록 이 방송에서 말씀드린 종목 제가 위에 있는 핸드폰 번호로 문자로 이름만 남겨주시면 되고요. 제가 말씀드린 대로 이제 복구 종목으로 해서 계속적으로 이제 지수가 하락한 와중에도 매수 타점인 종목들, 이제 테마가 강하게 살아있는 종목들은 단기간에 이제 급등이 나올 수가 있으니까 무조건 잡아야 되는 종목입니다. 그래서 관심 있으신 분들은 위에 있는 번호로 문자로 꼭 이름만 남겨주시면은 제가 이제 종목이라든지 잡을 수 있도록 정보 남겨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영상은 여기까지 마무리 짓도록 하고요. 2월달 힘든 장 고생 많으셨고 다음 주에는 또 새로운 마음으로 해서 또 수익 크게 보실 수 있도록 제가 또 방송에서 또 급등할 수 있는 종목 언급을 좀 드릴 테니까 제 영상 꾸준히 시청해 주시고요. 제 영상 보시고 이제 마음에 든다고 하시는 분들, 영상 마음에 든다고 하시는 분들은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까지 부탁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저는 엠스탁TV의 이민프로였습니다. 감사합니다.